선생님, 그럼 제가 형제로서 물어보는 건데요. 혹시 저녁 식사는 하셨어요?
안 먹었어.
선생님, 그러면 오늘은 이런 빵 말고 양파 스프 어때요?
양파 스프 같은 거 안 먹어. 먹어본 적도 없고.
그런 거 안 드셔보셨죠? 양파 스프에 선생님 목소리처럼 달콤한 버터를 잔뜩 넣고 데우는 거예요. 어때요? 맛있겠죠?
잔재주만 늘었어, 잔재주만.
아니에요. 제가 이것도 같이 찍어 먹을 수 있게 넣어드릴게요. 자,
손 닦고 해라, 손 닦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,
손 닦으라니까!
닦고 있습니다.
이런 건 계획에 없었어. 아침마다 깨우러 오는 어린애, 빵 굽는 냄새가 진동하는 부엌 식탁에 떠올라 양파 스프. 이런 건 계획에 없었어. 윤기 나는 실내로 덜 슬리퍼, 붉은색 잉크로 강조된 서류들, 어느새 몰래 사라진 줄무늬 쿠션. 제르베.
네?
이거 빨간 펜으로 체크해놓은 거 네가 해놓은 거니?
아, 그거 인권선언 부분이 너무 어렵게 들려서요. 제가 풀어 쓰는 방식으로 수정을 좀 해봤어요. 근데 제가 반응을 볼 겸 프라한테 읽어줬거든요. 근데 애가 감동을 해서 눈물을 줄줄 흘리는데 저 수정에 완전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.
이건 뭐야?
여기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요? 선생님이에요. <laughs> 광장에 가야 됩니다.
오늘 마르스 광장 차례인가?
네, 다녀올게요, 선생님! <laughs> 늦었다, 늦었어.
제르베.
네?
잘했다.
뭐예요?
잉크 얼룩이 자꾸만 번져 너와 나 사이의 경계가 자꾸만 흐릿해지는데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아. 이런 건 계획에 없었어. 아무래도 답이 없는 집안일, 바쁜데 자꾸만 떠오르는 얼굴, 나도 모르게 새어나오는 헛웃음.